자, 친구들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교과서 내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페이지 122. 자, 러닝 포인트 살펴볼게요. 러닝 포인트. 이번 시간 우리는 생활 습관에 나타내는 말을 듣고 이해하기 그리고 생활 습관에 나타내는 말하기 이두 가지를 중심으로 공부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자, Mini talk to the mini. Talk. Okay, listen carefully to the mini talk. Look! I have a new bike. Well, it's nice. Can you ride a bike? Sure. I ride a bike every day. I get up early. Me too. Do you exercise every day? No, I don't. Come on, Paul! <웃음> <웃음> 자, 두 가지 대화로 이루어져 있죠. First dialogue is between Eric and Tina. And they are talking about something. What are they talking about? ride bike. 자, 누구의 바이크죠? 맞습니다. Eric's new bike. So, can he ride a bike? Sure, he can. 당연히 에릭은 자전거 탈수 있어요. 그래서 자전거를 새로 샀는데 <laughs> 에릭이 마지막에 어, 나는 매일 자전거를 타라고 말합니다. 그때 어떤 문장이 나왔을까요? 우리가 다음에 한번더 들어볼 때 에릭이 했던 마지막 말잘 집중해서 들어보도록 하고요. And second dialogue is between um, Paul, Uju, and Jell-O. 자, 폴이 제일 먼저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아, 나는 일찍 일어나라고 말합니다. 그때 어떤 문장이 나왔는지 어, 잠시 뒤에한번더 들을 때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어, 우주는 우주가 그래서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너 매일 운동하니?라고 물어봐요. 자, 폴, 폴은 매일 운동을 하는 친구예요. 그렇지 않죠? 그래서 마지막에 젤로와 폴이 함께 어, 줄넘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첫 번째 대화 그리고 두 번째 대화에서 에리카, 폴이 했던 문장 어떤 표현인지 집중해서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Look, I have a new bike. Well, it's nice. Can you ride a bike? Sure. I ride a bike every day. <coughs> I get up early. Me too. Do you exercise every day? No, I don't. Come on, Paul! 자 여러분 잘 들어보았나요? 에릭이 나는 매일 자전거를 타라고 말했는데 어떤 표현이 나왔죠? 그렇죠. I ride a bike every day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대화에서 폴이 나는 일찍 일어나라고 얘기했어요. 어떤 문장이 나왔나요? 맞습니다. I get up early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우리 리스닝 체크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방금 들었던 대화의 내용에 맞게 친구들의 생활습관과 맞으면 오 맞지 않으면 X 표 잠깐 시간 줄테니까 표시해 보세요. 자 확인해 볼까요? 정답은 그렇죠. 앞에 두 가지는 동그라미 그리고 마지막 어, 여기 폴은 맨날 운동하는 친구는 아니에요. 그래서 X 표 해야겠죠. 그러면 여기 나왔던 중요 표현들 우리, 우리 한번 반복해서 따라 읽어보도록 할게요. Listen and repeat. 첫 번째 대화에서 중요한 표현입니다. I ride a bike every day. 한번더 따라 읽어볼게요. I ride a bike every day. 자, 그리고 두 번째 대화에 나왔던 중요한 표현 따라 읽어보도록 할게요. I get up early. 자, one more time. I get up early. 자 그러면 우리 이제 Let's Practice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Practice에서는 Let's Practice 어, 주요 표현들 우리 한번 듣고 따라 읽어보도록 할게요 소리 내어서 자첫 어, 번째 문장입니다. I get up early. I get up early. I go to bed early. I go to bed early. 자, 이제 여러분들이 따라해 보세요. I read a book every day. I drink milk every day. I keep a diary every day. 자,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chant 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chant를 하면서 해당하는 그림을 짚어봅시다라고 나와있는데 일단 먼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Drink milk every day. Keep a diary. Keep a diary. I keep a diary every day. Eat breakfast. Eat breakfast. I eat breakfast every day. Ride a bike. Ride a bike. I ride a bike. 그러면 이번에는 손에 연필이나 펜을 들고, 어, 챈트를 하면서 해당하는 그림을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가리키면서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Drink milk every day. Keep a diary. Keep a diary. I keep a diary. 이렇게 해서 젠틀 학습해 보았고요. 어, 우리 이제 플레이 투게더 는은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밑에 있는 포인트 체크 들어갈게요. 자, 두 가지 문제입니다. 어, 잘 듣고 알맞은 그림을 골라 번호를 써보세요. 자, 첫 번째 문제 어, 1번, 2번 중에서 알맞은 그림의 번호를 여기다 쓰면 되는 겁니다. I go to bed early. I go to bed early. 자, 정답은 그렇죠. 나는 일찍 음, 잠을, 잠에 잠에 들어라는 문장이었죠? 그리고 두 번째 문제. I drink milk every day. I drink milk every day. 자, 정답 확인해 볼까요? 음, 정답은 아, 나는 매일 우유를 마셔 라는 문장 이었죠? 아, 그러면 이제 밑에 마이 플 l a 은요 이런식으로 여러분이 복습할 계획을 나름대로 쓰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11단원 첫번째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